어?
어떤가요, 기사님? 제 의상 컨셉은 흑백이에요. 군데군데 레이님 같은 모티브를 곁들여봤어요.
응?
여기는... 잠깐! 이상한데 보지 마세요.
어.
제대로 의상을 봐달라고요.
어흥. 어떻습니까? 호랑이 귀신으로 보입니까?
잘 어울려요. 역시 갖고 있는 개성을 살리는 게 제일이네요.
무슨 말입니까? 저는 인간이라고요.
어? 저는 마츠리 씨의 활발한 개성에 대해 말한 건데요.
그렇죠. 전 활발한 인간이니까요. 하하.
저, 이게 정말 숨기고 있는 건가요?
응.
그나저나 레이씨가 늦네요. 갈아입는 거 한참 전에 끝났을 텐데. 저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.
저기 잠깐 어딜 만지는 거야?
딱히 이상한 데는 안 만졌습니다. 자, 얼른 보여주십시오.
알았어. 지금 나갈 테니 재촉하지 마.
오.
의상은 멋지다고 생각하지만 츠무기, 넌 왜 이런 의상을... 귀신 역할 치곤 너무 단정하지 않을까?
우와, 레이님! 최고로 예뻐요! 제가 상상한 덧없는 듯한 여자 유령 그 자체예요. 기사님도 그렇게 생각하시죠? 아, 역시 당신 감상은 됐어요.
잠깐만. 그의 감상도 듣고 싶어. 어때? 안 이상해?
어울려.
그래? 고마워. 조금 안심했어.
뭘 말똥말똥 보는 건가요?
어?
기사님은 얼른 스태프 밑에 착수해주세요.
어.
<laughs> 낙오자답게 그대로 비참하게 사라져버려라! <laughs>
낙오자가 아니에요.
약해 빠진 상태로 무슨 말을 하려는 건지 네 놈들을 한 번에 어?
그렇게는 못해.
내 성자식에 쓸데없는 버락을!
아,
마슈!
하!
고마워. 꽤 편해졌어.
그렇다면 네 놈들의 정기를 더욱 빨아들여주지.
지지 않아.
하!
우와, 기사님 괜찮으세요?
그렇습니다. 이대로면 당신도 쓰러집니다.
괜찮아. 그를 믿자.
<laughs> 레이님이 그렇게 말씀하신다면
하!
처음부터 이걸 노린 거군요. 기사님 주제에 꽤 하시네요.
이 자식!
자, 아무래도 형세 역전인 것 같네.
저 아이들도 필사적으로 힘냈어요. 꼴사나운 모습을 보일 순 없어요.
그렇습니다. 갑시다.
네 설랑태기는!
당신의 공격을 이미 간파했습니다. 히히, 이거 한번 말해보고 싶었습니다. 으악, 으, 흑, 살았습니다.
이봐요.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마세요. 나중에 제대로 레슨해야겠군요.
으.
지금이요, 레이님!
맡겨줘.
아!